영진 힐링팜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에서부터 경기도 포천을 지나 이곳 자연이 아름다운 영진 힐링팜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곳이 어떤 곳인지 저랑 함께 보러 가시죠. 따라오세요. 네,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장소로 가기 위한 첫 번째 관문, 바로 이 출렁다리입니다. <laughs> 이 출렁거림이 느껴지실지 <laughs> 모르겠는데요. 와, 롯데월드가 안 부러워요. 여기 그냥 서울 같습니다. <laughs> 지금 또 너무 좋은 게, 와, 서울에서 볼 수 없었던 이런 자연의 경치들을 느낄 수 있다는 건데요. 한번 보시죠.
아, 그렇죠, 그렇죠.
자, 보셨죠? 와, 너무 좋습니다. 이제요, 오늘 소개해드릴 업체 사장님 만나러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철원의 그 힐링팜을 운영하고 있는 그 한원이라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보기엔 지금 펜션에 저희가 온 것 같은데 이곳이 어떤 곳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예. 그동안 저희가 그 영진 펜션이라고 펜션을 운영하고 있고, 또 펜션도 운영하면서 힐링팜이라 해가지고요.
네.
전원주택 겸 어떤 주말 농장 내지는 세컨하우스 그런 컨셉을 한번 운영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일단 펜션인 거니까 방이 어떤지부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펜션이 아니라 힐링팜.
힐링팜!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여기 안에 내부를 좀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바로 보러 갈까요?
예. 그렇죠.
<laughs> 갑시다!
봐야죠. 예, 가시죠. 예.
아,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이제 본격적으로 방을 구경해 볼 텐데요. 사장님, 이번 방은 어떤 방인가요?
예. 예, 황토방이라고요. 들어가 보시면은 아마 놀라실 겁니다.
놀란다니.
예.
가볼까요? <laughs> 와, 들어오자마자 황토 향이 확 나요. 이런 자연의 향기가.
그렇죠? 황토. 예.
네.
이게 그 황토가 이게 그냥 그 시제품이 아니라 저희가 그 함양에서 직접 공수해와 갖고 와가지고 직접 만든 황토방이고요.
네. <gasps>
바닥도 황토로 되어 있고, 예. 여기 보시면 두께를 한번 보실까요? 여기 전부 다 황토로, 순수한 황토로 지어져 있는 집이기 때문에, 예, 특히 애들 아토피 있는 친구들, 예, 그리고 뭐 부모님들.
와. 그렇죠. 네.
제가 이 방을 부모님한테 드리려고 지어놓은 방이거든요. 그래서 이 황토 같은 황토의 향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듬뿍 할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듬뿍.
예.
정말 그 정성과 뜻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른 방도 볼까요? 네, 이제 다음 방에 들어왔는데요. 이 방은 어떤 방인가요?
예, 이 방은 방이 두 개짜리입니다. 예, 두 개 돼 있어가지고 식구들이 조금 좀 많다라고 하면은 이 방을 이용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거실도 있고 방도 두 개가.
예, 거실 있고요. 한번 여기 쪽에, 예, 이렇게 좀, 예, 컴퓨터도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컴퓨터도 있고요.
예.
꽤
또 지금 침대방을 한번 보실까요?
네. 침대가 퀸 사이즈인가요?
예, 킹 사이즈입니다. 예, 두 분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부모님 여기 주무시면 되고, 아까 그 방에서 자제분이라든지 같이 지내시면 될 겁니다. 예.
화장실도 너무 깔끔하고 기본적인
예, 다 세팅이 다 되어 있으니까요. 예.
씻을 수 있는 샴푸나 바디워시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화장실도 깔끔하네요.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보시죠. 예.
다음 방으로 고고!
예. <laughs>
<laughs> 네, 이제 다음 방에 들어왔는데요. 딱 보니까 여기도 view 좋고 또 방도 하나 있고 화장실 있고 뭐 다른 방이랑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 여기는 어떤데 뭐가 있을까요?
예. 그렇죠. 예. 다른 방하고 좀 틀린 게 있습니다.
뭐죠?
이 방만의 비밀이 있는데요. 여기는 애들이 좋아할 만한 방입니다.
애들이요?
예. 한번 보실까요?
뭐죠? <laughs> 보여주세요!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천장이,
와!
예.
짜자잔! 와, 대박이다!
보실까요? 예.
로봇 같아요.
2층 다락방이 있습니다.
이야! 네, 다락방에 올라왔는데요. 진짜 아기자기한 이 숨은 비밀의 공간이 우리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지금은 앉아있지만 제가 서 있을 때 키가 160이거든요. 넉넉하게 서 있을 정도로 공간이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네, 여기에는 이제 냉장고까지 꽤 큰 사이즈의 냉장고가 구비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가스레인지도 준비가 돼 있고 밑에도 냄비랑 프라이팬 같은 것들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조리 도구랑 식기, 컵 이런 것들도 다 있어서 그냥 몸만 와. <laughs> 이제 우리 시집 갈 때 몸만 가듯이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밥솥도 있고 없는 게 없습니다. 정말 몸만 오면 되는 그런 곳이고요. 이 방으로 들어가면 우리 여자들은 또 화장대 없고 이러면 되게 불편한데 화장대까지 딱 있고 드라이기까지 있고 정말 몸만 오시면 됩니다. <laughs> 몸만 오셔서 이 자연과 이 힐링을 하시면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식탁에 세컨하우스를 원하십니까? <laughs> 라는 포스터가 있는데 이게 아까 잠깐 말씀하셨던 그 내용인 것 같아요.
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에 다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조금 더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러 갈까요? 고고!
예.
네, 이제 사장님이랑 같이 방을 다 둘러보고 왔는데요. 저는 아까 식탁에서 봤던 세컨하우스라는 말이 되게 기억에 남아요. 그러면 좀 분양과 같은 개념일 것 같은데 좀 계약 절차나 비용 같은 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그게 또 이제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오셔가지고 일단 저하고 상담을 하신 다음에 계약을 상담하시면 될 거고요.
네.
비용 자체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한 달 하루에 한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그 금액으로, 예, 좀 저렴한 금액으로 좀 분양을 하는 게 좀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gasps> 오. 네. 우리가 밥 한 번 먹고 서울에서 커피까지 마시면 2만 원은 좋게 넘어가는데 하루에 15,000원 정도면 너무 저렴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딱 생각을 했을 때 전원주택 같은 걸 짓는데 비용이 사실 이렇게 딱 와닿진 않거든요. 그런 부분에 비해서는 많이 경제적인 건가요?
그렇죠. 전원주택을 지은다 그러면은 땅 구입해야죠. 건축해야죠. 처음에 들어가는 초기 비용이 억 단위로 상당히 많은 금액이 들어갑니다.
<gasps> 억! <laughs> 네.
또 지어놓고 나서 나중에 또 처리하는 것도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하시기 전에 일단 저희 힐링팜에서 1년이고 2년이고 생활 한번 해보신 다음에 마을 사람들하고의 어떤 소통 이런 부분이 원활하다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좀 제가 해드리니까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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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보통 이제 오시는 분들이 서울이나 경기 이런 쪽에서 오실 것 같은데 오는 길은 복잡하진 않을까요?
예. 아니요. 여기처럼 교통이 좀 잘 되는 데가 없습니다. 세 개의 길이 있는데 47번, 43번 구리포천 고속도로가 지금 되어 있어가지고요.
아. 네. 네.
서울에서 한 50분 정도 거리면은 예, 와닿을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gasps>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여기 와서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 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은 주위에 좀 놀거리나 즐길 거리가 있는 명소들이 좀 있을까요?
예. 예, 뭐 상당히 좀 많이 있고요.
네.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뭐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래프팅 아시죠?
어!
예, 래프팅 그게 한 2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예, 또 겨울 같은 경우에는 유황온천, 예, 때문에 지내시기는 상당히 좋으실 겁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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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는 또 옆에 포천 허브아일랜드를 제가 갔다 왔거든요. 거기도 여기랑 너무 가까워서 시설이 잘 돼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추천드립니다.
<laughs>
<laughs> 도시에서 좀 생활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싶고 갑자기 어디론가 떠나야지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고 그런 생각들이 좀 많거든요. 그럴 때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사장님 마지막으로 이 영진 힐링팜을 이용하실 우리 고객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만약에 여기 힐링팜에 오신다 그러시면은요, 제가 여기에서 정착을 할 수 있도록 제 나름대로 물심양면 힘 닿는 데까지 예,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힘껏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와, 저도 지금 와서 느낀 건데 우리 사장님이 너무 우리 큰아빠 같이 <laughs> 너무 다정하게 잘 대해주셔가지고 오시면 약간 가족처럼 또 이웃처럼 함께 잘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세요 해주세요.
예.
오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오세요. 예.
하늘도 너무 맑고요. 공기도 맑고 그야말로 아주 상쾌한 아침입니다. 이 앞에는 개울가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참 경치도 좋고 이게 겨울인데도 물이 마르지 않고 아주 예쁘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 앞에는 산책길도 잘 조성돼 있다고 하니까요. 저랑 같이 아침 산책 한번 가보실까요? 이렇게 펜션 앞에는 산책도 하고 자전거도 탈 수 있도록 산책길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조깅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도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펜션 옆에는 텃밭까지 있어서 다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장님한테 좀 더 자세하게 여쭤볼게요. 사장님!
예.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주무셨나요?
예, 예, 잘했습니다.
<laughs> 네, 이 텃밭이 되게 넓어 보이는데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예. 예, 여기 한 550평 정도, 예, 면적이 되어 있고요.
네.
숙소에선 한 200m 정도 거리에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가깝죠. 왔다 갔다 하시기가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네.
그리고 이 텃밭은 오시면은 한 10평에서 15평 정도 좀 분양할 예정이고요. 요즘 먹거리가 한참 말이 많지 않습니까?
그쵸. 네.
예, 그럼 유기농으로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면 되고요. 여기 저 퇴비 같은 거는 저희가 미리 다 뿌려드리니까는, 예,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오. 네, 이렇게 사장님이랑 구석구석 같이 살펴보고 또 직접 하루를 지내보니까 말 그대로 힐링 그 자체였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서 서울에 가기 싫어요. 어떡하죠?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예. 저희 그 영진 힐링팜은 도심지에서 부모님과 같이 생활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또 이제 본인들이 힐링 또는 그 전원주택 원한다든지 하시면은 오셔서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고요.
네.
아니 앞으로의 생활에 좀 더 즐거운 생활이 좀 되지 않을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환경을 제가 조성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는 오셔서 한번 체험 한번 해보시고, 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영진 힐링팜으로 오세요. 한번 하트 할까요?
예. <laughs>
<laughs> 영진 힐링팜으로 오세요.
오세요.